안녕하세요. 유수연입니다. 자, 오늘 Daily 어휘 두 번째 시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여기 문제가 있는데요. 자, 문제. 항상 모든 문제는 어떻게 푼다? TOEIC에서. 그러니까 어휘 그런다고 해서 어휘 단어 뜻만 계속 외우고 있는다고 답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문제에다 넣고 공부를 하셔야 되거든요. 보통 5, 600대들은 어떤 어휘책을 많이 보냐면 5, 600대들은 A 그럼 A로 시작하는 단어책, B 그럼 B로 시작하는 단어책 이런 거 이렇게 사전식이죠. 뜻만 쫙쫙 있는 거. 자, 왜 그런 걸 풀어요? 왜 그런 걸 갖고 공부해요? 뜻을 모르니까. 근데 700대가 넘어가기 시작하면 700대들부터는 뜻은 다 아는데 답이 안 나오는 거기 때문에 문장 중에 넣고 문제를 풀어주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주어가 announced 했어요. 이렇게 주어 동사 항상 찾으시고요. 그 다음에 retirement를 끝났네. 끝났어요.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? 주어 동사 목적어가 다 나오고 끝이 났으니까 이제 명사, 전치사가 나와서 이 명사를 받아주겠죠? 그러니까 이 전치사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? years까지 가야 되지 않겠느냐. 그래서 of에서 서비스, for에서 company 이렇게 가야 되지 않겠느냐. 그러면 for가 company를 받고 of가 서비스를 받으니까 이 밑줄은 15 years를 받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답이 after가 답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자, 15년 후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. 그런데 아, 15년 후에. 자, 그러면 얘하고 지금 얘도 있다, 얘. 자, 기간 내에. 그러면 이런 15 years를 받을 수 있는 전치사는 within하고 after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많이 물어보죠. Along은 장소를 받으니까 자, 답이 될 수 없겠고요. 그쵸? on은 특정 날짜니까 답이 될 수 없겠고요. 자, 그러니까 이제 답이 둘 중에 하나 아니에요? 이렇게 됐단 말이죠. 아니죠. 자, 왜냐하면 여러분들 그 years of, months of 이렇게 들어오는 건요. 형용사예요. 그러니까 수년 동안에, 수개월 동안에 라는 형용사예요. 그러니까 얘네들은 형용사니까 여기 있는 전치사가 형용사를 받은 건 아니죠. 그럼 여기 있는 전치사는 뭘 받아야 돼요? 뒤에 있는 명사를 받는 거죠. 이해되셨어요? 그럼 이 밑줄은 years를 받은 게 아니에요. 15년 동안, 15년 이내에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고요. 그럼 15년 이내에 은퇴를 발표했다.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얘 없다고 생각하셔야 되겠죠? 그러면 뭐가 되는 거예요? 서비스가 끝난 후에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근무가 끝난 후에 라는 뜻이니까 자, 근무 이내에 은퇴를 발표했다는 게 아니라 근무가 끝난 후에 은퇴를 발표했으니까 답은 뭐가 되는 거죠? 그쵸. After가 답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중요한 건 여기서 뭐예요? 이 밑줄은 years를 받은 게 아니라 서비스를 받은 것이다. 이게 중요한 부분이 되겠고요. years를 받은 게 아니라 서비스를 받은 것이다.
자, 그리고 나면 with는 시간을 받아서 뭐뭐 이내란 뜻이 있긴 하지만 그렇지만 오늘은 years를 받은 게 아니니까 답이 안 되고요. 자, 15년 동안의 근무를 마친 후에 자, 은퇴를 발표하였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오늘은 어휘 문제 하나 풀어보셨는데 문제는 이 전치사가 어느 명사를 받느냐에 따라 답이 바뀌는 그런 문제를 한번 풀어보셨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죠.